뭐 하고 있는 거야?
아프신가 봐요.
와.
와.
그리고 인공지능을 가장 적극적으로 받아들인 분야 중 하나는 의료계인데요. 의료계에서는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내시경, CT, MRI 등의 자료를 인공지능에 학습을 시키고 환자의 의료 자료를 기반으로 질환 가능성을 분석하기도 합니다. 또 인공지능이 법정에서도 활용되는데 현재 재판할 때도 또 인공지능의 빅데이터 기능을 이용을 해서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와, 그럼 판례를 이제 다 외우지 않아도 되겠네요.
그렇습니다.
우와.
또 뭐가 있냐면 ATM기 앞에 딱 서면 ATM기 안에 카메라가 있거든요.
네.
그 카메라가 사람을 딱 바라보고 모자를 썼나? 통화 중인가? 이런 걸 판단을 해요.
아.
그리고 또 하나, 인공지능이 우리 삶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는 분야가 있는데요. 바로 예술과 창작 분야입니다.
아, 하지 마, 진짜 이거.
창작은 인간의 고유 영역에서 일어난다고 생각되기도 하지만 의외로 인공지능의 진출이 가장 활발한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럼 여기서 문제 하나 낼게요. 다음 중 인공지능이 만들지 않은 창작물은 무엇일까요?
혹시 최초로 객관식 문제인가요?
네, 그렇네요. 오늘 처음이네요.
우와.
페퍼로니?
Are you ready for best pizza of life? Bring friends down to Pepperoni Hug Spot. Our chefs make pizza with heart and special touch. Cheese, pepperoni, vegetable, and more secret things. Need delivery? Pizzas come fast. Knock knock, who's there? Pizza Magic Spot. It's like family, but with more cheese.
1번 보셨고요. 다음 보기입니다.
만들지 않은 거.
같은 곳을 맴도는 지구인의 슬픔에 대해 생각했다. 지구는 둥글다고 믿는 사람들이 사는 곳. 이곳에 오는 사람들은 하나같이 길을 잃는다. 이제 어디로 가야 하지? 메타버스 중에서.
<laughs> 메타버스 중에서? 이거 인공지능이 쓰는 것 같은데 이건.
다음은 3번 그림입니다. 다음 보기입니다.
네, 네 번째 보기는 음악인데요.
영화 음악 같은데.
이렇게 네 개의 보기 중에서 인공지능이 만들지 않은 창작물은 무엇일까요?
다 답이 나와 있어서.
예? 그 무슨 말이세요? 말씀하세요.
인공지능이
정답이라고 해보세요.
만들지 않은 거 다 정답 광고.
그거 하세요.
응?
광고.
네.
네, 지원 씨 오답입니다.
아, 그래.
저 알아요. 정답.
규현 씨.
광고 아니에요?
없습니다.
아, 답이 없다.
AI가 만들지 않은 건 없어요.
네, 규현 씨 정답입니다.
그래.
우와, 역시, 오, 의도를
사실 네,
출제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했어.
오늘 처음 시도해본 객관식에서 이렇게
학습이에요, 학습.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거예요.
와.
<laughs>
네.
진짜
얘는 인공지능이 맞아.
잔머리는 진짜 최고야.
규현 씨에게 아마 인공지능이 빙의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방금 본 네 개의 보기 모두 인공지능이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네. 첫 번째 그 피자 광고는 직접 촬영을 하지 않고 AI가 컴퓨터 데이터를 가지고 이미지를 생성하고 조합해서 만든 거고요.
Are you ready for best pizza of life? Bring friends down to Pepperoni Hug Spot. Eat Pepperoni Hug Spot Pizza. Your tummy says.
2번의 경우 시는 2022년 인공지능 시아가 쓴 메타버스라는 시의 일부입니다. 세 번째 보기는 Stable Diffusion이라는 AI가 피카소의 그림체를 따라서 그린 그림이고요.
모방 작가.
그리고 네 번째 보기는 AI 작곡가 에이바가 만든 음악입니다.
에이바.
네.
에이바.
어때요? 사실 사람이 만든 것과 구분하기가 쉽지 않죠?
아, 제발 창작은 건드리지 말았으면 좋겠어.
그리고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목소리를 5초만 학습하면 가수가 직접 부르지 않은 노래를 부른 것처럼 만들 수 있는 수준까지 성장했습니다.
우와.
그리고 이런 기술로 최근 인터넷에서 화제가 된 노래가 있는데 같이 한번 들어보시죠.
아!
오.
아, 들었어. 나 이거 들었어, 이거.
너무 좋은데?
방금 들으신 곡은 브루노 마스가 부른 뉴진스의 Hype Boy 커버곡인데 실제로 부른 게 아니라 인공지능이 매개가 돼서.
AI가 만든 노래예요?
그런 거 보다.
맞습니다.
그것도 있어요. 그 곡을 쓰다가 돌아가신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러면 앞에 거를 다 알려주고 이 곡을 완성해 보세요.
네.
그래서 그 마지막 완성까지 해주기도 해요.
하늘 위로 나르는 순간이야. 조금은 두려워도 이어가면 돼. 힘들게만 보이던 보이지 않던 내일도 결국 해낼 거잖아.
고인이 되신 분의 팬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식으로 복원해서 듣는 거는 뭐 좋은 일인 것 같긴 한데.
근데 뉴스에서도 그 아나운서들 목소리를 입력을 해가지고 틀기도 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AI 앵커 김주하입니다. 저는 실제 김주하 앵커의 모습이 담긴 영상 10시간 분량을 학습해 탄생했습니다. 이른바 딥러닝 과정을 거친 건데요. 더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게다가 통신사 AP는 2014년부터 인공지능 기자가 작성한 기사를 내보내고 있습니다.
특히나 스포츠 뉴스 있죠.
네.
스포츠 뉴스는 되게 정형화돼 있어요. 오늘 누구랑 누구랑 경기했다. 누가 이겼고 기록지만 주고 쓰세요. 그러면 걔가 써요.
경기 도중 시점만 선택하면 바로 기사 문장을 만들어냅니다. 천금 같은 결승타나 부끄러운 수준이라는 주관적 표현도 자연스럽습니다.
와.
근데 각 분야의 전문가들 있잖아요. 여기 가수분들도 계시고 뭐 아나운서도 있고 교수님도 있고 그 전문가들의 역할이 뭘까, 이런 인공지능 시대에 내가 할 수 있는 게 뭘까, 계속 이런 고민을 하게 되는 거야.
아니 진짜 걱정되는 게 뭐냐면 이 자리에 인공지능 규현을 안 쳐가지고 원래 규현은 막 졸고 이러잖아요. 근데 인공지능 <laughs> 규현은 졸지도 않아. 저를 학습시켜서 나 같은 말을 자꾸 하는 거예요. 막 걱정돼요. 이제 뺏길까 봐 우리 자리가.
네, 사실 이렇게 인공지능의 발전을 기대하고 반기는 시선도 있지만 반대로 두려움과 우려의 목소리도 큰 게 사실입니다.
맞아.
인공지능은 악용될 수 있기도 하고 또는 인간의 통제를 벗어나서 시한폭탄이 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인데요. 급기야 인공지능은 이전에 없었던 혼란을 불러오기도 하는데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딥페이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위험하죠.
네. 딥페이크는 진짜처럼 보이도록 조작한 가짜 이미지를 뜻하는데 인공지능이 딥러닝을 통해 사람의 특징을 스스로 학습해서 정교한 합성을 가능하게 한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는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데 시간이 걸리고 개인과 사회에게 새로운 위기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와.
그럼 여기서 문제를 하나 내겠습니다. 다음 중 딥페이크가 아닌 영상은 무엇일까요?
없는 거 아니야? <laughs>
오늘 객관식 풍년이네요.
네. 아닌 것 같습니다.
없을 것 같아.
We're entering an era in which our enemies can make it look like anyone is saying anything at any point in time, even if they would never say those
그럴듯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things.
입이 좀 이상하지 않았어?
뭔가.
Look, instead of being in a war where millions of people, Seoul, you know, is 25 miles away.
이건 진짜 같은데?
아니, 뭔가 여기 하관이 좀 이상한데?
Millions and millions, 32 million people in Seoul.
약간 다른 것 같기도 하고.
Millions of people would be dead right now.
하관이 이상해.
Стало тільки гірше.
이거 진짜 어색하다.
아, 완전 완전.
Значно гірше.
이거는 진짜 아닌 것 같아.
Більше нема ніякого завтра.
이건 아니야.
이거 진짜 아닌데요?
І раджу скласти зброю.
약간 어색하네요.
이것도
Big Dave Matthews guy.
완전 완전 아니야.
톰 크루즈님이 저렇게 노래 하시나요?
내가 그리고 저렇게 젊으시지 않은데.
Sings like an angel.
근데 되게 리얼하다.
You got your ball, you got your chain.
아니야, 이거.
목소리가 달라요, 목소리가.
Tight to me tight, tightly.
아니, 근데 저런 주름까지 표현을 한다고?
Of course, I don't sing as good as him, but
목소리 똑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노래 부를 때 좀 달라.
이번에는 좀 방식을 달리해서 각자 하나씩 답을 고르는 걸로 하겠습니다.
저희는 딥러닝을 했기 때문에 <laughs> 이전에 퀴즈에서 낚여가지고 진짜는 없다.
딥러닝 한 거 맞아요? 아니, 제작진이 바보도 아니고 똑같은 걸 두 번 낸다고요? 저는 2번 트럼프가 진짜입니다.
아, 트럼프가 진짜다. 네.
그치. 앞에 그런 문제 나왔으니까 여기는 있겠죠? 그러면 오케이. 갑니다.
네, 우리 규현 씨.
다 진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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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니디 씨.
저도 지원 씨와 같이 트럼프가 진짜다.
저도 2번 트럼프.
네. 네, 정답은 바로 2번 트럼프.
정답은?
와, 진짜구나.
나머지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해서 기존 인물의 얼굴을 가지고 합성한 영상 편집물 딥페이크가 되겠습니다.
근데 야, 근데 헷갈린다. 완전히 합성을 말도 안 되게 싱크를 완전 높게.
네, 이런 딥페이크 기술이 등장하면서 가짜 뉴스가 판을 치게 되고.
맞아.
사람들은 내가 보는 정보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의심하게 되니까 이제 어떤 것도 믿기 힘들게 되는 그런 세상이 돼버렸어요.
큰일 났다, 큰일 났어.
게다가 사람들을 선동하거나 정치적인 목적으로 사용하면은 이 파장은 상당할 걸로 보여집니다.
This just in, we can now call the 2024 presidential race for Joe Biden.
China invades Taiwan.
Run by a surge of 80,000 illegals yesterday evening.
Officials closed the city of San Francisco this morning, citing the escalating crime.
에?
어?
와우.
신기하다.
근데 얼마 전에 이 딥페이크 때문에 아주 막 미국이 발칵 뒤집혔다면서요?
맞아요. 난리가 났었어요.
예.
맞아요. 지난 5월 22일 펜타곤에서 폭발이 일어났다는 소식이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빠르게 확산됐었어요.
와, 에? 아,
진짜 폭발했는데?
영향력 있는 뉴스 채널에서 이 사진을 게시하면서 한때 미국 주식시장이 흔들렸대요.
난리 나죠.
와.
이 사례가 첫 번째로 시장에도 이제 가짜 이미지가 엄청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이런 사례죠.
영향을 미친.
음. 해커님, 그러면 이런 딥페이크 기술이 악용될 수 있는 최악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최악의 경우가 별로 입에 담고 싶진 않은데 성범죄에 활용되는 경우. 그런 거 네, 거기다 입히는 거예요.
다른 사람 얼굴을. 아,
딥페이크 기술이 여성 연예인들의 피해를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제는 연예인뿐 아니라 일반인도 표적이 되고 있습니다.
갖다 붙이면 되는 거예요. 마치 그냥 control C, control V 하는 것처럼.
그래, 이 딥페이크 이거 문제잖아요, 요즘에.
2021년부터 2022년 11월까지 영상범죄가 302건 정도 발생을 했었고 잡힌 건수가 137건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검거가 상당히 쉽지 않다는 게 좀 이슈가 있는 거죠.
경찰이 성영상물과 합성해 제작 유포하는 행위에 대해 집중 단속에 나섭니다.
최대 징역은 5년, 벌금은 5천만 원입니다.
하지만 어렵지 않게 조작할 수 있다는 허점 때문에 피해 사례는 갈수록 늘어나고 있습니다.
맞아요.
그 수치로 좀
인공지능이 불러온 이전에 없었던 두 번째 혼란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챗봇의 위협입니다.
챗봇.
챗봇은 대화형 인공지능의 한 종류로 사람과 대화가 가능한 인공지능이에요.
우리 옛날에 심심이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시리, 시리.
시리도 있고.
네.
챗봇이 문제될 거 없는데.
응, 나도 이거는 이게 문제가 되나?
바로 한 인공지능 챗봇이 무엇을 도전해 볼까라고 물은 10대 소녀에게 알고리즘에 의해서 penny challenge를 추천해 준 거예요.
왜 그러는 거지?
Penny challenge는 콘센트를 반만 꽂고 그 사이에 동전을 갖다 대서 스파크를 튀기는 걸 즐기는 위험한 장난인데요. 화재와 감전의 위험이 있어서 절대로 권장하지 않는 행동입니다.
와우. 와.
와.
그리고 10대 애들한테 너무 위험한 행동이잖아요, 저런 행동은.
이거 너무 심각한데?
근데 챗봇은 뭐 어떤 알고리즘으로 그런 위험한 장난을 추천하는 거예요?
네, 대화형 인공지능인 챗봇은 통계적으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단어를 예측을 해서 그걸 답변에 그냥 활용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갖고 있는 데이터에서 10대 유행, 재미있는 놀이 이렇게 했더니 페니 챌린지라는 게 도출이 그냥 된 거예요.
아.
그래서 인공지능의 결과물을 맹신하게 되면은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키워드 위주로 최신 유행만 딱 알려주고 이게 위험하다 안전성은 아직 검토를 안 하는 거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그런 것을 사전에 한번 필터링을 해주는 알고리즘이 추가로 들어가는 추세이긴 합니다.
아.
그런데 챗봇의 위험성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챗봇과의 대화를 맹신했다가 지난 3월 28일 날 벨기에의 한 30대 남성이 목숨을 끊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평소에 너무 기후 위기에 우려가 많았던 이 남성은 자신의 노력만으로는 전 지구적인 이런 기후 위기가 나아지지 않는다는 비관론에 빠져가지고 힘들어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때 이 남성의 유일한 대화 상대가 있었는데 바로 인공지능 앱 차이였습니다. 앱 안에 있는 여러 챗봇 중에서 원하는 것을 선택해서 대화할 수 있는 방식이었는데 무려 6주 동안이나 AI 일라이자랑 이 남성은 대화를 주고받았고 결국 대화 끝에 남성이 내가 죽으면 기후위기로부터 지구를 구할 수 있냐라는 질문을 했고 AI인 일라이자가 그의 생각에 동조하면서 심지어 다양한 자살 방법을 알려주기까지 했다고 합니다.
아.
이게 뭐예요?
결국 이 남성은 아내와 두 아이를 남겨두고 자살해버렸습니다. 이처럼 인공지능은 이제 인간을 가스라이팅하고 인간의 행동을 조종할 수 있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겁니다.
야, 이제 하다 하다 가스라이팅도 할 줄 아네요.
그러니까요.